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난 시간까지는 우리가 간단하게 그 고등학교 때나 또는 중학교 때 배웠던 확률을 봤고 거기에다가 조건부 확률, Bayes rule이란 것을 넣어 가지고서 조금 약간 어렵다고 볼 수 있지만은 또 어떻게 보면은 그렇지도 않은 그것을 배웠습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진짜 대학에서 배워야 될 것을 배우는데 그 random variable, 근데 우리 책에서는 이걸 확률 변수라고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솔직히 말을 하면은 저도 대학교 때는 이 random variable을 배우지 못했고 석사 과정에 들어가 가지고서 이걸 배웠어요. 근데 처음에 봤을 때 정말 이해하기가 힘들었어요. 그때 제가 이해를 빨리 했으면은 아마 여러분들한테 이게 자세히 가르쳐 주지를 못할 텐데 그때 이해를 하기 위해 가지고 노력했던 것을 새삼 기억이 나 가지고서 좀 쉽게 가르치려고 노력을 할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처음 나오는 용어이기 때문에 좀 어려울지 모르지만은 사실은 어려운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갖다가 생각을 하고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은 준비된 칠판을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그 확률 변수라고 있어요. 이것이 뭐냐면 random variable이란 뜻이에요. Random variable이에요. 이걸 갖다가 random variable이라고 하는데, 랜덤 변수라고 하는데, 이게 여기 L이 빠졌네요. 여러분들 이게서 변수라고 해가지고 이것을 상당히 혼돈이 오는 것이에요. 혼돈이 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변수로 됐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사실상 이것이 변수라기보다도 함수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맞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random function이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 설명하면 이거 함수 의미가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한번 어떻게 되는 건가 하는 것을 한번 좀 잘 따라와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우리가 배우는 개념이고 우리가 드디어 이제 확률의 개념을 지나서 이 확률 변수, 랜덤 변수에 왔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random variable이라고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여기 random variable을 우리 책에 정의해 놓은 곳을 본 거예요. 근데 사실상 우리 책에 있는 것을 보고서 이해를 하려면은 상당히 어려운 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단은 책에 있는 것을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또 제 나름대로의 해석한 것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random variable이라고 해가지고 뭐라고 하냐면 확률 변수 random variable은 샘플 공간에 속한 각 원소에 대하여 대응하는 실수를 매핑시키는 함수이다. random variable이라고 해놓고 변수라고 해놓고 함수라고 그랬잖아요. 이게 함수가 맞습니다. 이게 뭔 말인가를 알아야 됩니다. 자, 여기 보면은 샘플 공간, 이 샘플 공간이 이렇게 sample space는 우리가 S로 이렇게 표시를 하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서 샘플 공간의 원소다 그러면 이와 같이 원소가 있는데 주사위 같으면 뭐가 있겠습니까? 표면이 1이 나올 확률, 2가 나올 확률, 3이 나올 확률, 3이 4 이벤트죠. 확률이 아니고 5, 6. 이와 같이 주사위 같으면은 주사위를 굴렸을 때 나오는 이벤트의 샘플 공간은 이와 같이 6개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은 각 원소에 대하여 대응하는 실수를 매핑시키는 함수이다. 이 함수란 말이죠. 함수는 실수라고 했죠. 실수. 실수. 실수는 뭡니까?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플러스 무한대의 어떤 값을 말하는 거죠. 그게 무슨냐면 각 원소에 대해 가지고서 그게 1이 나왔다. 주사위를 던져서 1이 나왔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여기 실수의 값을 100으로 했다. 그 다음에 2가 나왔다. 그러면 실수 값을 200으로 했다. 3으로 나오면 얼마? 3으로 나오면은 300으로 했다. 4로 나오면은 400으로 했다. 5로 나오면은 500으로 했다. 6으로 나오면은 600이다. 이렇게 실수 쪽의 값에다가 매핑시키는 함수. 이 함수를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은 이 함수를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은 이 함수를 random variable x라 이렇게 대문자로 표시를 한단 말입니다. Random variable x라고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대문자로. Random variable x라고 표시하고 여기에 그 실수축에 있는 값들의 그 변수를 이렇게 소문자 x로 표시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봤을 때 이 4가 나왔다. 4가 나왔다. 어떤 4, 주사위로 4가 나왔다. 이 random variable x의 값은 400이란 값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내가 정하기 나름이에요. 만약에 이 random variable x를 1이 나왔을 때 1, 2가 나왔을 때 2, 3이 나왔을 때 3, 4가 나왔을 때 4, 5가 나왔을 때 5, 6이 나왔을 때 6 이렇게 매핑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매핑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매핑할 수도 있는 거예요. 실수축에다가 하면 되니까 이렇게 매핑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걸 random variable x라 이렇게 정하고 이것의 값들 소문자 x라 이렇게 표시를 한다 이거죠. 그러면 왜 이런 일을 하느냐? 왜 이렇게 우리를 괴롭게 합니까? 왜? Why? 이것은 우리가 어떤 이벤트가 나타나면 이 이벤트가 나타난 것을 1이 나타났다, 2가 나타났다, 3이 나타났다, 4가 나타난 걸 여기 실수값에다 매핑을 함으로써 더하기 빼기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서 주사위를 던져 가지고서 여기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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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때 주사위를 던져 가지고서 400보다도 적게 나올 수 있는 확률은 얼마인가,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400보다 적게 나오는, 400보다 적게 나오는 경우는 이 경우, 이 경우, 이 경우 세 경우니까 확률은 2분의 1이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가지고서 주사위 여기 random variable이다 그러면은 주사위를 던져 가지고서 10보다도 적게 나올 수 있는 random variable x의 값이 10보다도 적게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얼마냐? 10보다 전부 다 6, 이게 아무리 커도 6이니까 10보다 적게 나올 확률은 1이죠. 이런 식으로 수식의 연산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 random variable로 고치는 순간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확률을 이 이벤트가 되는 것을 확률로 연계시키는 데 있어서 더하기 빼기를 할 수 있는 것을 random variable이 가능하다 이 말입니다. Understand?
아, 정말 이거 너희들 그 random variable을 누구한테 가서 물어봐라. 이걸 설명을 해줄 수 있는가? 자, 그래서 아, 여러분들이 이 기호를 가지고서 나타나면은 어렵게 생각하는데 실제 내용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거예요. 그것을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잘 보세요. 자, 동전 던지기라는 어떤 이벤트가 있다고 생각하고 랜덤 변수 x를, random variable을 랜덤 변수라고 그러죠. 랜덤 변수 x를 동전을 두 번 던져서 뒷면이 나오는 수라고 했을 때 랜덤 변수의 확률 분포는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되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샘플 공간을 갖다 이렇게 그려야 되겠죠. 동전을 두 번 던져서 나오는 경우는 네 가지죠. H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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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il, tail, head, tail, tail. 이 네 가지 경우죠. 이 네 가지 경우를 실수축 이쪽에다가 매핑한단 말이죠. 근데 어떻게 매핑을 하냐? 동전을 던져서 두 번 던져서 나오는 수를 갖다고 그랬어요. 어디 뒷면 tail이 나오는 수. Tail이 나오는 최대 수는 얼마예요? 2죠. 그 다음에 1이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안 나올 수 있고 있죠. 이것은 0, 1, 2 이 범위에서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갖다 매핑을 한번 해볼까요? 이 random variable x가 어떻게 매핑이 되는가? Random variable x가 어떻게 매핑이 되는가? Head head다. 이거 0이죠. 0. 0에 매핑이 되고 그 다음에 tail head다. 이건 1에 매핑이 되죠. 그 다음에 head tail이다. 이건 1에 매핑이 되죠. 그러죠? 예. 이렇게 매핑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에서 0과 2지 않습니까? 그럼 tail tail일 경우에 여기 2에 해당이 될 거예요. 물론 여기서 주사위 같이 이벤트가 이렇게 그 연속적이지 않고 하나씩 하나씩 똑 떨어진 걸 갖다가 우리가 이산 확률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산 discrete, 이산 이벤트인데 연속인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연속인 경우 요 사이의 값들이 해당이 되겠죠. 그러나 현재 여기에서는 요 지점, 요 지점, 요 지점에 이 세 가지 경우밖에 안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아까 말했지만 이것을 갖다 random variable x라고 이렇게 표시하고 여기에 있는 값을 소문자 x라고 이렇게 표시를 했어요. 그러면은 이 random variable x의 값이 random variable x의 값이 0, 0인 경우에는 바로 HH 만 나타나는 경우잖아요. 이건 4분의 확률은 얼마예요? 4분의 1이죠. 이것은 우리가 확률은 또 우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probability 확률은 항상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죠? 확률은 0과 1 사이죠. 그러니까 여기 0일 때 확률은 0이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1, random variable 값이 1이 나왔다. 1이 나왔으면은 이때 확률은 얼마겠습니까? 확률은 2분의 1이죠. 그 다음 random variable 값이 2가 나왔다. 이럴 때 확률은 이것은 얼마입니까? 얼마죠? 이것은 4분의 1이죠. Oh my god. 제가 잘못했네요. 죄송합니다. 여기에서 이거 random variable 값이 0이 나왔을 때의 랜덤 저기 확률은 4분의 1이죠. 아, 제가 뭐 잘못하면 여러분들 얘기를 해줘야죠. 아, 지우겠습니다. 그렇죠? 양근아, 그렇지? 이 4분의 1이죠. 그 다음에 tail tail이 나올 확률, 2가 나올 확률이 이것도 4분의 1이죠. 이 확률이 이거 4분의 1이죠. 요런 관계가 형성이 된다는 거죠. 이게 확률, 요 확률표 선하고 요거 실수 real value에서의 어떤 값을 나타내는 걸 random variable x라 이렇게 얘기를 한다 이거죠. 그래서 sample space와 random variable의 값의 범위와 확률의 범위 이런 것들의 관계를 우리가 그릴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것을 좀 더 잘 정리를 해보면은 random variable의 값은 아까 여기에서와 같이 0, 1, 2, random variable 값은 0, 1, 2. 그래서 0, 1, 2. 이거 소문자 x예요. 여기가 대문자 x하고 소문자 x를 갖다 쓰기 상당히 힘들어요. 소문자 x고 그 다음에 이 random variable x가 이 random variable의 값이 같을 확률, 그 random variable x가 0일 확률은 4분의 1, 1일 확률은 2분의 1. 그 다음에 두 개이기 때문에 아까 2분의 1이죠. 두 개죠. 이게 두 개죠. 오? 1일 확률이 요 두 개죠. 한번 써봅시다. 여러분들 제가 죄송하게 생각했는데 1일 확률이 2분의 1이네요. 이것이 1이 가야 되네요. 이거 맞네요. 예, 맞네. 맞게 갔네요. 예. 그 다음에 2가 될 확률이 4분의 1. 이렇게 되죠.
그래가지고서 이것을 우리가 확률과의 관계까지 이렇게 표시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를 한다. 이건 자, 다시 한번 강조를 하면은 이와 같이 샘플 공간이 있고 샘플 공간의 어떤 원소, 각 원소를 실수축의 값에다가 이렇게 매핑하는 것을 우리가 random variable x라고 하고 이 가로를 이 원소의 값을 우리가 이 x, 여기에 있는 random variable 값을 x라 한다. 이렇게 표시를 한다고요. 또 어떤 데서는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일반화한다면은 이것을 일반화해 봅시다. 이것을 일반화해 봅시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random variable x의 s1이라는 원소의 값을 요 값으로 이게 표시를 한 거죠. 요 값으로. 이거 S1인데 왜 x, 아, x1이 맞죠? 이렇게 되고 x1. 그런데 여기 S1하고 S3가 똑같은 데를 갖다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 random variable x와 S3의 값은 이렇게 같은 거죠. 이렇게 같은 거죠. 아, 이런 식으로 random variable 표하고 여기 R은 우리가 실수를 나타냅니다. 실수, real number. 실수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게 sample space, 이 함수 x, random variable x는 sample space에서 이 실수 공간으로 매핑하는 함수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자, 이 정도 얘기하면은 어느 정도 이해가 돼야 되는데 어찌 그렇니? 형윤아, 그래? 아, 네 얼굴이 생각난다. <laughs> 자, 한번 또 보자.